오리고개 정상에서 20m 계곡 중간지대 차량 한 대 발견됐다. 인원은 남자 한 명, 여자 한 명, 사망으로 추정.
대장님, 한 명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
구조대 파견 요망, 구조대 파견 요망. 사람이 한 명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
여보세요? 예, 맞아, 예. 근데 무슨 일인데, 예? 뭐라고, 예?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안 돼! 안 됩니다! 못 갑니다! 벌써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세미 아버지 좀 일러 보이소! 아, 안 됩니다! 이래 못 갑니다!